역사와 전통이 어우러진 마을 성상 일, 이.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며 산책에 나섰는데요. 걷다 보면 마을 어르신들도 만나게 됩니다.
야, 여기 뭐. 아유, 안녕하세요, 할머니. 어, 뽀빠이요. 아유, 악수 한번 하세요.
예.
건강하시지요?
예.
예. 아유, 어머니, 이, 이 동네 토백이야?
예.
어, 참. 올해 연세 어떻게 되셨어요?
팔, 칠, 팔 세요.
칠십팔 세.
예.
이게 뭐야, 깨?
예.
어, 참깨?
예.
어, 이거 털은 거야?
예, 털었어요. 예.
아이고, 이거 뭐, 뭐 하려고?
<laughs> 그냥 조금, 조금 심었더니, 이렇게 다 털어놓고 이건, 예.
응. 여기 진짜 고습고 좋겠네.
예, 맛있어요.
이제 여기 깨도 털고 고추도 널었는데 요거 애들 주면 줄 거 아니야?
그렇죠.
깨, 이거 주.
고추는 아니다, 우리 건 아니다, 놀고. 아니.
그래요? 아, 집에 한번 가보자고. 야, 아유, 어머니 집 좋네. 우와. 아이고, 어머니, 세상에 고추를 이렇게 많이 멋있게 해놨어요. 이거 다, 어우, 고추를 다 세워놨네.
예.
아, 좋네, 어머니. 이 고추 이제 빻아야 돼?
그렇죠. 막 가루로 줘야죠. 김, 김치 담아서 주고.
음, 아이고, 이거 김치.
저들이 김치 담을 줄 알가뇨?
그래, 김치 담아주지. 고추 빻아갖고 가루로 주지.
예.
이야, 이게 다 줘도 안 아깝지요?
아, 아깝긴 저들이 다 그거 더 하는 거죠, 돈.
아, 그만큼 돈을 고춧가루 값도 보내고 다 준다.
예.
요즘 새끼들 내가 낳지만 속썩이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.
없어요, 우리 애들은.
예, 여기 얼마나 좋아요.
속 하나 안 쓰게.
그게 부자야.
자랑이 아니라 국민학교에서부터 계속 중학교까지 일 등 했어요.
어.
일 등 해갖고서 삼남매가 다 찾아보고 가시오.
아, 예.
그래갖고 찾아보고 가서도 표창장 따시나.
아, 예.
애들 다 잘한다.
엄마 치매는 말 안 하신다 그러더니 나보다, 나보다 잘하네.
예? 예.
예, 아유, 최고입니다.
표창장 타시.
아드님들, 따님들 다 잘했고.
그래갖고서 아주.
고추 농사보다 자식 농사를 더 잘 졌네.
아, 그러면요.
그러면 됐죠?
예.
바로 이런 데가 여러분들, 대한민국.
조금 날씨 아주 우린 애들 다, 다 잘 됐다고.
예, 예, 오늘 엄마, 아니, 막 브레이크가 안 잡히네, 병.
공부 잘해서. <laughs> 명으로 맞춰줘, 평.
얘들아, 고맙다 하세요.
아이, 너희들이 다 도와줘서 잘 살고 있다, 편안히.
고맙고.
예.
예, 어머니, 정말 이 고추처럼 맵게 또 단단하게 사세요.
예. 예.
걱정 마시고.
자식은 언제나 어머니들의 든든한 자랑이죠. 어르신, 자녀분들과 함께 올해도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